전쟁은 잔인했다. 사랑과 평화다. 홍길동 작전을 회고하며. 홍길동 작전은 천구백육십칠 년 칠월 구일부터 팔월 이십육일까지 사십구 일에 걸쳐 한국군이 벌인 대작전이었다. 주월 한국군이 베트남에서 벌인 수많은 작전 가운데 손가락에 꼽히는 대작전으로 남아있다. 이 작전에서 우리 삼중대가 가장 큰 전과를 세웠고 삼중대에서는 우리 일소대가 가장 큰 전과를 세웠다. 한국군 베트남 참전 작전 기록에도 홍길동 대작전 때 가장 많은 전과를 세운 부대는 우리 백마 이십팔 연대 일대대 삼중대로 나와 있다. 특히 작전 육 일째 우리 소대는 작지 않은 규모의 교전을 하였는데 손가락 하나 총에 맞은 사람이 없었다. 전원 무사고였다. 하나님께서 나뿐만 아니라 내가 소속된 부대를 항상 나와 같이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 위험한 대작전을 치렀지만 무사히 끝나게 되었던 것이다. 전능자는 나와 같이 싸우는 자들과 함께 싸워 주셨다. 이 작전을 했던 전우들은 삼십 년이 넘어서도 베트남 참전 전후회 때 서로 만나 그 이야기를 하곤 했다. 최인남 옛 소대장도 전우회에서 만났다. 그는 현역 대령으로 근무하다가 지금은 예편했다. 나와 가끔 만나면 옛날 홍길동 작전 이야기를 한다. 그때 일을 엊그제 당한 것처럼 줄줄 회상하며 내가 포로 잡았던 이야기를 하면 지금도 웃으면서 그 상황의 위험을 무릅쓰고 적을 생포한 것은 무엇보다도 잊을 수 없는 일이었다고 말한다. 이 홍길동 작전은 아주 유명해서 모르는 사람이 없다. 특히 그때 생포한 포로에 대해서는 국방부 군사편찬연구소에서 펴낸 베트남 전쟁과 한국군에도 나오고 채명신 사령관의 회고록 베트남 전쟁과 나에도 나온다. 다만 내가 그 작전에서 적을 포로로 잡아 그를 통해 정보를 얻어 큰 성과를 올렸고 화랑무공 훈장도 받았는데 그 이야기는 책에 나오지 않는다.
그렇다. 전쟁에서 공은 사병이 세우고 명예는 부대와 지휘관에게로 돌아간다. 하지만 나는 하나님께서 이 작전을 이기게 해 주셨다는 것을 증거하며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다. 나는 그때 나를 살려주신 그 은혜를 예사로 여기지 않고 감사 감격하면서 전능자께 영광을 돌리며 내 인생을 생명 살리는 데 쓰기로 결심했다. 전쟁터에서도 생명을 사랑하며 작전을 했던 나의 정신은 삶으로 이어져 그때 결심한 대로 나는 지금 하늘의 사역자가 되어서 세계적으로 평화와 구원의 역사를 펼치고 있다. 처참한 전쟁과 미움과 다툼이 없는 지구촌, 그 누구나 원하는 진정한 사랑과 평화의 이상세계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민족과 이웃, 형제들끼리 서로 사랑을 실천할 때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